오늘 먹을 음식은 만두 라자냐. 바로 먹방 시작할게요. 안에 보시면은, 오 잠깐만, 오오 워워워와 이게 그 밑에 있는 게 요게 만두소거든요. 옥수수 콘치즈 만두였나? 그걸로 만들었습니다. 음, 맛있어. 이거 집에 콘치즈 만두 있잖아요. 콘치즈 만두가 달달하고 약간 좀 느끼한 음식이야. 그 콘치즈 만두를 막 으깨가지고 밑에 쫙 깔고, 그리고 그 위에다가 토마토 소스만 뿌리긴 좀 그런 거예요. 왜냐하면은 토마토 소스만 넣기에는 토마토가 좀 차갑고 그래가지고 익혀서 넣어야겠다 했는데 그냥 익히려니까 심심한 것 같아서 소시지도 썰어가지고 넣었습니다. 양파도 같이 넣어서 이래 했어요. 그렇게 이제 토마토 소스 만들고 다진 마늘이랑 버터를 전자레인지에 일 분 정도 돌려줘요. 그러면은 이제 갈릭 뭐, 뭐였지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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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갈릭 버터? 어, 그게 완성되는데 그거 싹 뿌리고 치즈 뿌리고 전자레인지 돌린대. 요리사 할 것도 없어. 오늘 요리사 아니에요, 여러분. 요리사는 요리사도 이런 거 먹겠다. 이거 이 정도 맛있다. 어. 이거는 용가리 치킨. 식자재 마트 갔는데 팔더라고요. 짜잔. 아니 국수 먹는 기분이야. 뭐야 이거. 어우 어우. 음, 이제 좀 괜찮네. 음. 음. 이게 치즈가 위에도 깔려져 있고 이 만두 안에도 그 콘치즈라서 치즈가 두 배예요. 콜라는 없어요. 맥주고. 음, 음. 어, 정신 차려야지. 치즈 보니까 생각났는데 일 킬로그램 치즈 피자 드셔보셨어요? 아, 일 킬로그램 안 돼. 그래, 일 킬로그램 치즈 피자가 있어요?
음. 피자 마루 신메뉴예요? 아, 두 조각만 먹으면 몰린다고. 제가 원래 피자를 잘 못 먹어요. 음. 음. 레귤러 사이즈만 먹어도 힘들어. 위에다가 이제 딱 짜잔. 아, 근데 내가 입맛이 이상한가? 용가리 치킨에서 피카츄 돈가스 맛이 나. 김치는 생각 안 나요? 어, 김치는 생각 안 나요. 근데 이거 전자레인지 돌릴 때 김치도 같이 넣었으면 맛있겠다. 아니면은 저는 옥수수 콘치즈를 넣었는데 김치만두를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음. 오이고추 안 질려요? 아, 채소는 안 질려요. 약간 느끼한 음식은 자주 먹으면 질리는데 오이고추는 질리진 않아. 그냥 너무 자주 먹으면 먹기가 싫지. 분명 라자냐인데 왜 용사님 드시니까 비빔밥 같지? 그거 기분 탓이에요. 이거 라면 각 아니에요. 이게 토마토 소스 때문에 별로 막 느끼하고 그런 느낌 자체가 없어. 음. 오이고추 먹기 싫다고 냉장고에 없다고 그런 적 없어요. 왜냐하면 항상 이렇게 정량을 먹기 때문에 이렇게 느끼한 음식하고는 오이고추가 잘 어울려. 짜잔. 음.
음. 병진님은 혐아중 없어서 좋아요. 근데 안 그래도 제가 원래 혐아중을 했거든요. 근데 그 혐아중 좀 안 좋다는 댓글이 있더라고. 그래서 혐아중을 신경 쓰고 먹는데도 혐아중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. 어. 이거 어떻게 하면 혐아중을 안 할 수 있지? 뭔가 내 턱에 흘릴 것 같은데 혐아중이 자도, 자연스럽게 돼. 음. 음. 혐아중이 이런 느낌이구만. 죄송합니다. 시청자한테 메롱한 거 아니에요. 용가리 요즘 비싸던데. 아, 나 안 그래도 식자재 마트 가니까 일반 너겟에 비해서 확실히 비싸긴 비싸더라고요. 가격이 일 킬로그램에 만 사천 원이었나? 다른 너겟 같은 경우에는 한 팔천 원에서 구천 원인데 얘 혼자 만 삼천 뭐 칠백 원인가 팔백 원인가 되게 비쌌어. 근데 이것도 유리가 또 용가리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큰맘 먹고 하나 샀습니다. 제 생각에는 용가리가 그렇게 맛있진 않아. 음, 그냥 너겟이 더 나은 것 같은데? 형 안 느끼해요? 아, 사실 아까 전엔 안 느끼했는데 지금은 좀 느끼하네 이거. 어. 와, 이거 용가리 좀 느끼하네. 어. 케찹 좀 짜라놓고 용가리 케찹이 맛있나 머스터드가 맛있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용가리는 머스터드가 맛있어요? 그러면은 케찹 먼저 맛봐야지. 케찹 먼저 요렇게 짜잔. 아, 어렸을 때 먹던 그 미니 돈가스 케찹에 찍어 먹는 맛. 음. 자, 이번엔 머스타드. 짜잔. 머스터드가 잘 어울리네. 케찹은 너무 자극적이야. 음. 용가리 치킨은 진짜 그 급식실에 나오는 미니 돈가스 맛. 음. 이거 라자냐 느끼하다. 야, 이거.
그만 먹고 라면으로 넘어가. 안 돼! 안 돼! 라면 한동안 너무 자주 먹었어요. 음. 잠시만요. 안 되겠다 이거. 이거 오이고추 하나 더 먹어야 됩니다 이거. 음. 아, 오이고추 정량 먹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먹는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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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주 먹었으면 덜 느끼했을 텐데. 맥주나 아니면 음료수. 아니면 아사리 만두 자체를 김치만두나 이런 거. 음. 너무 길다. 잠시만요. 짜잔. 음. 아, 아 배불러 죽을 뻔했어. 생각보다 양이 많네. 먹방 끝. 빠이빠이. 와. 와.